안녕하세요. 오늘 8월 16일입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 또 왔습니다. 왔더니 이렇게 보여주시네요. 일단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형님의 컨텐츠 제작.
형님이 부르셔갖고 부지런히 올라왔더니 형님이 오늘 눈이 좋으십니다. 아, 좋다. 지금 날씨가 흐려서 색깔이 이래 보여도 능이는 좋습니다. 아, 좋네요. 역시 능이는 발품입니다. 아, 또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야, 이거 형님 오늘 날이래. 와, 상태 완전 A급이에요 진짜.
응? 한 2분 만에.
예. 그러니까 이 일대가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잘 찾아보시면 형님 오늘 대박 치겠는데요.
그래요.
야, 오늘 형님 날이네. 와, 진짜 좋다 저거. 사이즈도 좋고. 능이를 또 봤습니다. 근데 이건 작아요. 이쪽들은 인제 발생합니다. 아, 요거는 둬야죠. 이런 건 두고 가는 게 맞습니다. 다음 분들도 위하는 것도 맞고, 크지 않은 건 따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예. 일단 본 것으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작은데 썩어갑니다. 이거는 성장을 못합니다. 아, 요거는 이제 나오는 거고요. 이런 건 다 두고 가는 거고요. 저거는 가져가겠습니다. 요거는 성장을 못합니다. 썩어 들어갑니다. 아, 저기도 있네. 아, 여기는 이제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그래갖고 큰 것들도 있긴 해요. 근데 이런 건 다 둬야 됩니다. 어찌됐든. 아, 오늘 보이는 능이마다 좀 그러네요. 이건 나오다가 지금 다 썩어요. 썩습니다. 이거 환경이 안 맞나. 이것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그렇게 크지도 않으면서 요거 나오면서 썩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 틀리겠죠, 조금씩 환경이요. 아, 안타깝네 이거. 예, 털 귀신 그물버섯입니다. 식용하는 버섯인데요. 저는 그냥 생긴 게 이래서 안 땁니다. 안 먹고. 근데 이거는 또 군락을 이루고 자라질 않더라고요. 뭐 드문드문 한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있어요. 그래갖고 저는 예전부터 이걸 봐도 그냥 식용이라는 것만 알고 저는 건들질 않습니다. 그나저나 많이 힘드네요. 아이고, 잡사리들 좀 나오고 저기도 좀 나오고.
아, 또 봤습니다. 근데 이건 달랑 하나인데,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이쁘다 진짜. 아, 이 근처를 살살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아, 발품의 힘입니다. 진짜 능이 보는 거. 자기가 아는 자리 아닌 이상은 발품입니다. 그리고 너무 돌아다니면 유생들 다 밟아요. <laughs> 아, 산을 안전하게 잘 내려왔습니다. 능이버섯 조금 봤습니다. 저녁에 숙회로 좀 먹을 거 조금 해갖고 왔습니다. 조그만 건 다 두고 왔고요. 좀 사이즈 조금 되는 것들만 조금 몇 개 갖고 왔습니다. 내려와서 세수를 좀 하고 또 가야죠. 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